학평 문제 봤는데 좀 어렵더라고. 쉽진 않더라, 문제가.
평균 육십 점.
근데 그냥 그거야. 그냥 어려우면 다 어려운 거고, 어려우면 다 같이 어려운 거고, 쉬우면 다 같이 쉬운 거고 그런 건데, 내가 봤을 때 문제 자체는 조금 난이도는 있어 보여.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 문제를 풀 때 그냥 어려운 문제구나 하고 그냥 풀면 돼. 그냥 준비한 대로 그냥 보면 돼. 응? 나 뭐 아는 게, 응?
강의만 한 번씩 다시 보면 잘 볼 수 있어요. 강의만 한 번씩 다시 보면 잘 볼 수 있어요.
강의는 이제 기본적인 진도 차원에서 하는 거고, 복습하다가 유형 자체가 헷갈리면 그거 설명했던 거 다시 보면 되는 거고, 그 일요일 학평 대비로 너희들이 복습할 때는 저기 뭐야, 그냥 그 뭐 선행 같은 경우에는 기출 교재 있잖아. 기출 그림 교재. 그거 위주로 복습하는 게 제일 좋고.
출교제가 뭐예요?
응? 내신 심화, 뭐 내신 기출로 보는 뭐 그 심화 뭐 있잖아. 그게 사실은 제일 좋고. 근데 만약에 그거는 고사하고 자기가 유형 문제집을 봤는데 유형도 잘 정리가 안 돼 있어. 그러면은 강의를 다시 들어야 되는 거고. 근데 이제 강의를 들을 정도는 아닌데 그 기출 문제들이 좀 풀다가 막히는 거가 있으면 그거는 좀 복습하면서 질문하면 되고요. 사실은 뭐 그 정도만 해줘도 충분히 뭐 여기서 뭐 레벨업 대상이 된 사람, 됐었던 사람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 정도만 공부해줘도 레벨업 대상은 누구나 다, 여기 앉아있는 누구나 다 가능해요. 근데 그 복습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로 갈리는 거죠. 다 뭐 한 번 이상씩은 경험해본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 자기 노력 여하에 따라서 레벨업 대상은 항상 가능합니다. 어쨌든 좀 노력을 좀 해주고, 근데 어쨌든 그 이, 아예 공부 안 하고 시험 보면 잘 안 나올 거야. 내가 봤을 때 문제가 쉽지 않다고 얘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어, 복습을 한 사람이랑 안 한 사람 좀 차이가 조금 있을 걸로 보여요. 어, 그리고 삼 학년 과정은 스텝 투 위주로 보면 되고, 그 너희들 다시 그 삼 학년 거 스텝 투 봐봐. 이 차 함수 어려워. 다시 한번 검토하고, 그 다음에 수학삼 같은 경우에는 도형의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출 위주로 최소한도로 만약에 공부한다고 하면 그 정도로 봐주면 될 것 같아요.
명제까지예요?
아, 절대부등식까지. 그러니까 오늘 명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절대부등식 나갈 거야. 절대부등식은 하루면 끝나. 절대부등식은 뭐 별로 복잡한 게 없고 외울 거 딱 그 공식 두 개에다가 정해진 유형들 몇 개만 하면 돼서 하루면 끝나. 그래서 여기까지 마, 그 수요일까지 진도 나가고, 저기 금요일 날은 전체적으로 우리 나갔던 거 그냥 쭉 질문 받고 복습하고 아마 이런 식으로 아마 어, 진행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아마 내신 대비 교재가 판매 중일 거예요. 그래서 내신 대비 교재 구입해서 와야 돼. 그렇죠? 그래서 목요일 날 과제가 나가잖아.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해올 과제가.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될 것 같고, 어, 자, 봅시다. 명제에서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정도만 하면 되더라. 명제에서 오늘 이제 해야 되는 거는 명제의 역과 대우. 역과 대우에 대해서 이제 할 거예요. 우리가 P이면, 우리 다시 한번 볼까? P이면 Q이다. 이렇게 했어요. 그렇죠? 우리가 P라는 거는 뭐였죠, 얘들아? <laughs> 잠깐만, 여기서, 여기, 여기서 다시 한번 해보자.
조건.
자, 그, 우리가 조건, 처음에 배울 때 명제가 있고 조건이 있었어. 명제는 그 자체로 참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말했고, 조건은 뭐예요? 그 자체만으로는 참거짓을 판단할 수 없었어.
참가가 네.
방정식이나 부등식 같은 것들이 조건에 포함이 있었죠. 근데 이제 조건을 명제로 변환시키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었니?
세, 두 가지.
명제를, 아니, 조건을 명제로 바꾸는 방법? 지현아, 몇 가지가 있었어? 왜, 뭐, 뭔데? 자, 얘들 진짜
조건이랑 조건 합치.
숙제는 어떻게 했냐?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조건과 조건의 결합.
조건이
두 번째는 모든이나 어떤, 그죠?
모든이랑 어떤
걔네들이 포함되면 조건이 명제로 변환이 됐죠. 그치? 그래서 어, 그렇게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 P는 뭐예요, 그러면? 이 지금 P이면 Q다 라고 했을 때 이 P가 뭐인 거예요, 지금 P?
조건.
조건이죠. Q도 뭐예요?
조건.
조건. 조건과 조건을 결합시킨 거예요. P이면 Q이다 라고 표현을 해서 조건과 조건을 결합한 형태고요. 우리가 P를 뭐라고 그래요? P를 우리가 그래서 조건과 조건이 결합했지만 앞에 있는 걸 우리가 가정이라고 하고 뒤에 있는 Q를 우리가 결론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가정. 결론.
결론. 이렇게 되는 거죠. P이면 Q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역과 대우인데요. 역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역이라고 하는 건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어떻게 한다?
바꾸는.
바꾼다. 원래 명제가 P이면 Q이다라는 명제가 있으면 이 명제의 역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Q이면 뭐예요?
Q면 P.
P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명제의 역은 가정과 결론을 위치를 바꾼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대우라는 건 뭐냐면요. 대우 명제. 대우 명제라는 건 P이면 Q이다라는 원래 명제가 있으면 얘를 대우 명제를 구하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 위치를 바꾸면서 앞에 이거 물결 표시하면 뭐라고 그랬지? 물결 표시하면?
반대.
음, 부정이라고 그랬지. 그치? 읽을 때 어떻게 읽어? Not Q이면 not P이다. 그치? 이렇게 읽으면 돼요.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여기 뭐라고?
역은 이렇게 가정과 이거 왜 얘 상태가 왜, 왜 이러냐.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바꾼다.
바꾸는
그쵸? 그 다음에 대우는 어떻게 돼요?
위치를 바꾸고
대우는 위치도 바꾸는데 각각을 부정해서 위치를 바꾼다.
부정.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를 할까? 제일 쉬운 거죠. 뭐 할까? x가 일이면 x의 제곱은 일이다. 자, 원래 이런 명제가 있어요. 오케이. 자, 이 명제는 참이니 거짓이니 얘들아? 이 명제는 뭐야 지금? 참이지. 자, x가 일이면 x제곱은 일이다. 참이죠. 그치? 자, 근데 이 명제 역을 구하래. 그럼 역은 어떻게 돼? 역은 어떻게 되니?
x제곱은 일이면
어, 가정과 결론을 바꾸는 거니까. 자, x제곱이 일이면 뭐예요? x가 몇이다?
x는 일이다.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자, 역은, 자, 원래 명제는 참인데 이 명제 역은 어떻게 돼요?
거짓.
얘는 지금 현재는 거짓이 되는 거예요. 그죠? 거짓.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이 명제의 대우는 어떻게 돼요? 대우는 어떻게 되니 그러면 위치도 바꾸면서 부정한다고 그랬어.
x제곱
그치? 음.
이, 일이 아니면
그래서 x제곱이 몇이 아니면, 자, 일이 아니면
x는 일이 아니다.
x는 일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얘는 참이니 거짓이니? 이 명제 참이야 거짓이야? 자, x제곱 일이 아니야. 그럼 x는 풀마 일이 아니라는 얘기잖아.
거짓.
x제곱 일이 아니라는 얘기지. 그치? 풀마 일이 아니니까 x도 몇이야? 일이 아니다. 이거 맞, 맞아 틀려?
거짓.
맞는 거지. 어쨌든 야, x제곱이 일이 아니라는 건 x는 풀마 일은 어쨌든 아니라는 거지.
아, 아.
그러면 x제곱이 풀마 일이 아니면 x는 일이 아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치? 이거 참이야 거짓이야? 참인 거지. 그럼 여기에서 너희들이 기억해 줘야 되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얘들아, 첫 번째 명제가 이렇게 나왔다고 해봐. 원래 명제가 이렇게 주어졌어. x제곱이 일이 아니면 x는 일이 아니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원래 명제가. 근데 지금 아까 유빈이가 헷갈렸던 것처럼 만약에 이 명제를 봤을 때는 아, 참 거짓이 약간 헷갈려. 이 명제만으로는 참 거짓이 약간 헷갈려. 그럼 뭘 보면 돼요? 대우 명제를 보면. 이 원래의 명제, 지금 봐봐 얘들아, 대우 명제라는 건 위치도 바꾸면서 부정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 명제의 대우 명제는 뭐겠어?
원래는
원래 명제로 같겠지. 그치? 자, 대우 명제끼리 원래 명제가 뭐면, 원래 명제가 뭐면 참이면 그놈의 대우도 뭐가 된다?
참. 참.
참이 된다. 원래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도 거짓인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앞으로 어떤 명제가 딱 주어졌는데 이 명제의 참거짓을 판단해야 되는데 뭔가 좀 헷갈려. 좀 복잡하고 뭐가 아니다, 부정표현 자꾸 있고 헷갈려. 그러면 얘의 뭘 구한다?
대우.
대우를 구한다. 오케이? 그 실제 이제 우리가 증명 과정도 대우를 이용한 증명이 많고, 너희들이 직접 막 이렇게 막 대우를 이용해서 막 실제 증명해야 되는 거 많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헷갈리는 포인트가 나오면 대우 명제를 보고 판단한다. 오케이. 그래서 이 대우 명제에서는 여기서 일로 내려갈 때 참이면 참으로 바뀌는 거고 거짓이면 거짓으로 바뀐다. 그렇죠? 참거짓이 바뀌지 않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꽤 많이 풀 거고, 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P면 Q이란데 Q이면 P이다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 지금 이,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됐어요? 참인데 뭐가 바뀌었어요? 거짓으로 바뀌었죠. 그죠? 그럼 원래 명제가 참이면 그 명제의 역은 거짓이다. 맞아 틀려?
틀려요.
이건 틀려. 자, 뭐라고 해야 돼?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어? 그치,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 그걸 뭐라고 해야 돼?
넌
어, 어떤? 어떤, 어떤이라고? 어떤? 아니고 그냥 모른다라고 하면 돼요. 참거짓을 판단할 수가 없어. 역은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고. 모른다 그냥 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역은 많이 물어봐, 안 물어봐 이거? 안 물어봐. 잘 안 물어봐. 참거짓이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근데 대우는 음, 자주 물어보더라. 오케이? 요 정도만 하시면 돼요. 뭐 하는 데 있어서 별로 어려운 건 없을 거예요. 문제 푸는데. 그래서 역과 대우가 있다. 요 정도. 그 다음에 하나 더. 자, 역과 대우 하면은 뭐 남니 우리? 이제 해야 될 거?
필요 충분.
그치, 필요 충분 조건이죠.
필요 충분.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돼요. 자, 우리가 원래 저번 주에 한 거 복습 잘 봐. 자, P이면 Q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쵸? P이면 Q이다. 조건과 조건이 결합됐고요. 얘가 뭐라 그래? 얘를 가정이라고 하고 얘를 뭐라고 그러니? 결론이라고 했었어요. 그쵸? 그러면 그러면 자, P랑 Q는 조건이고 그 조건을 만족하게 하는 집합 우리가 뭐라고 했지? 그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을 진리집합이라고 한다고 했지.
진리집합. 진리.
그치? 그러면 우리가 이 P를 만족하는 집합을 집합 P, Q를 만족하는 집합을 집합 Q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P이면 Q이다가 요 명제가 참이 되려면, 참이 되기 위해서는 이 진리집합 간의 관계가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누가 누굴 포함해야 돼?
Q가 P를.
누가 더 커야 돼?
Q.
누가 더 커야 돼? Q가 더 커야 되는 말이지. 자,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기 위해서는 집합 B와 집합 Q 간의 진리집합 간의 포함 관계가 Q가 더 커야 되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치? 그리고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했을 때 벤 다이어그램 어떻게 돼? P가 여기 있으면 뭐예요? Q가 여기 있는 상태. 이렇게. 여기까지 되지? 여기까지 되죠? 그럼 우리가 봐봐, 얘들아. 문제에서 어, P이면 Q이다 이렇게 화살표가 표시가 됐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는 얘에 대한 참거짓의 판단은 우리가 해야 되는 거지.
그치? 진리집합을 보고 얘가 참인, 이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판단을 해야 돼요. 우리가 요 명제를 보고 진리집합 간의 포함관계가 이렇게 됐어. 그럼 이 명제는 참이 되는 거지. 그치? 요렇게 되는데 이제 이런 이제 반대로 나오는 거야. 자, 이런 관계가 있을 때, 이런 관계가 있을 때, 자, P이면, 아이고, P이면, 자, 요런 식으로 문장이 쓰여져요. 문 닫아.
아니.
P이면 Q이다라는 요런 아, 식으로 표현이 된단 말이죠. 자, 얘는 뭐라고 그랬어? 참거짓에 대한 판단이 아직은 안 된 상태. 얘는 뭐예요? 두 줄짜리는 참거짓에 대한 판단이 끝난 상태. 문제에서 이렇게 두 줄짜리 화살표가 나오잖아? 그럼 얘는 이미 참거짓에 대한 판단이 끝나서 P이면 Q이다라는 표현은 참인 명제라고 할 표현을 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한 줄짜리는 판단이 덜 됐어. 우리가 판단해야 돼, 이런 과정을. 두 줄짜리가 나왔어. 아, 그럼 이미 P면 Q이다가 참이라는 명제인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오케이. 자, 근데 이렇게 두 줄짜리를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필요 충분 조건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얘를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관계가 있을 때 또 얘를 어떻게 표현하니? Q는 뭐이기 위한?
P.
P이기 위한 무슨 조건? 필요 조건. 이렇게 표현해. 오케이? 얘를 내가 명제할 때마다 매번 설명을 하는데 이 충분하다, 필요하다, 이 우리나라의 그 말뜻으로 얘를 이해하려고 하면 이해돼, 안 돼? 안 돼. 이거 왜, 이거 영어를 번역한 거기 때문에 필요하다는 의미로 이거 포함관계를 이용하려고 하면 이해하려고 하면 안 돼. 그냥 이건 외워야 돼. 외우는 관계로 가시면 돼요. 자, 뭐예요? P이면 Q이다. 이 두 줄 짝대기 쓰면 이미 참인 명제야. 이런 관계가 있을 때 뭐라고 그래? P는 Q이기에 충분 조건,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이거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자체가 기억하기 좀 힘드니까 좀 쉽게 기억하는 방법이 뭐였지? 기억나니? 이게? 강의했던 거.
아니요?
고민아? 기억나? 안 나? 안 나? 웃으면 안 돼. 아, 이거 나, 내가 고등학교 때도 이렇게 했거든? 아직도 이렇게 해. 봐봐. P는 Q이기 위한 뭐 충분 조건, 충분하다. 뭘 따오니? 치읓을 따, 치읓. 그죠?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필요하다. 여기서 뭘 띄어놔? 피읍을 이렇게 가져오는 거지, 그치?
피업을 가져오는 거예요. 봐봐. P가 Q, P랑 Q 간에 이런 관계가 있을 때, 이런 관계가 있을 때 화살표 이렇게 가 있잖아. 그치? 누가 누구한테 총을 쏜 것 같아?
아,
티.
그치? 기억나지, 그치? 자, 이렇게 화살표 이렇게 있잖아. 누가 누구한테 총을 쏜 것 같아?
P가 Q한테.
P가 Q한테
P가 Q한테 총을 쐈지, 그치? P가 Q한테 총을 쐈어. P는 Q이기가 무슨 조건?
충분.
충분 조건. 자, Q 입장에서는 지금 총을 맞았죠?
타.
뭐가 흘러?
P
P가 흐르죠. P가 흐르니까 Q는 P한테 총을 맞아서 피를 흘리고 있어. 그러니까 Q는 P이기야?
P를
필요 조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이거 중요해. 이건 유치하지만 확실한 방법이야. 빨리 하는 거야. 이 자식아. 진짜. 유치하지만 확실해. 다시. P가 Q한테 총을 쏘고 있으니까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고요. Q는 P, P한테 총을 맞아서 피를 흘리고 있으니까 무슨 조건? 필요 조건이 되는 거야.
필요조건.
그러면 우리가 이제 판단해야 되는 건 얘를 이렇게 읽으란 얘기가 아니고 문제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지. 문제에서 자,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와. 그러면 어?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야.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그럼 얘를 갖다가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P가
P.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그럼 R은 P한테 총 맞아서 뭘 흘리고 있어? P를 흘리고 있죠. 그렇죠? 그럼 R과 P 간에는 누가 P를 흘려?
R
R이 P를 흘리니까 화살표 어떻게 가야 돼? 이렇게 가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요것만 할 수 있으면 끝나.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치? 요것만 할 수 있으면 끝나는 거고요. 자, 충분하다, 필요하다. 이거 외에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게 또 하나가 있는데, 충분하다, 필요하다. 충분 조건, 필요 조건, 필요 충분 조건. 그럼 뭐겠어? 필요 충분 조건 뭐야? 그럼? 필요 조건이면서 뭐란 얘기야?
두.
충분 조건이란 얘기지. 그럼 화살표가 어떻게 가야 돼?
양
양쪽으로. 그럼 화살표가 양쪽으로 간다는 건 뭐예요? P면 Q이다라는 얘기고 Q이면 P이다라는 얘기니까 이 두 집합은 어떻게 한다? 같다.
같다.
그쵸? 아, 같을 때. 두 집합이 같을 때. 진리집합 간의 포함관계가 두 집합이 같을 때 두 집합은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치? 그래서 요거, 요거를 조금 기억을 해주시고, 얘들아. 그래서 이, 예를 들어서 이제 요것만 할 수 있으면 돼요. 자, 우리가 문장이 이런 식으로 막 나왔어. 이런 식으로 나와서 우리가 어떤 관계를 만들었냐면, 봐봐. P이면 Q래. 근데 Q이면 R이래. 근데 R이면 S래. 근데 S면 Q래. 이런 관계가 있어요. 이렇게 만들었어. 문장이 막 여러 개의 문장을 우리가 그림으로 딱 정리했더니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그럼 이제 이, 이 그림을 갖고 우리가 대답을 해야 되는데 문제에서 이렇게 나오죠. P는 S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자, 이렇게 물어봐요. 이런 관계를 만들게 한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대답을 유도를 하는데 P는 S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clears throat> 맞죠? 왜? 충분 조건이라는 거는 P에서 여기로 총을 쏘면 되는 거지. 화살표를 따라가면 P에서 쏜 총이 어디로 가? 쭉 가서 누구한테 가?
S.
S한테 가고 있지. 그치? 그러면 P는 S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맞아, 틀려? 맞는 거죠. 그럼 이건 어때요? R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아니에요.
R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맞아, 틀려?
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는 것 같지만 틀리죠. 왜냐하면 봐봐. R과 Q 간에 얘네 둘은 지금 얘가 여기서 총을 쏜 거는 맞아. 그치? 그럼 이것, 이것만 놓고 보면 뭐예요? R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맞는데 반대로 R도 어떻게 돼요? S한테 쏜 총이 어떻게 돼? 돌아가서 Q한테 가고 있지.
아,
그치?
음.
얘네 셋 간에는 지금 돌고 돌지 지금. 그치? 얘가 여기한테 쏘지만 얘 입장에서도 쏘고 쏘니까 R도 Q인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얘네 R과 Q 간에 무슨 조건?
그렇죠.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거죠. 당연히 S와 R 간에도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거예요.
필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치? 그럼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맞아.
이건 어때요?
맞아요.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건 맞는 거죠. 왜? P가 쏜 총이 R로는 분명히 가고 있지만 R은 P한테 갈 수가 없죠, 총알이. 요 관계, 포함 관계. 요것만 하시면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치? 그래서 이미 우리가 어, 명제 저번 시간에 그 진리집합과 요, 여기까지 했었던 거 있지, 저번 시간에. 여기까지 했었던 게 사실은 거의 대부분이고요. 집합이 잘 돼 있으면 이 앞부분의 명제가 잘 정리가 될 거고, 여기만 돼 있으면 사실은 이 뒷부분의 문제들도 사실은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어, 막히는 거 없이 진행이 가능하다. 그래서 오늘은 어, 유형 문제집을 일단은 수업 시간에 끝낸다. 이게 그다음 우리 내신 유형 몇 가지 몇 가지 있지?
십삼.
유형 십삼 까지 있냐?
너무 많은데?
유형 십삼 까지 있니?
그거랑 집합이랑 상관없는 것 같아.
그러면 음,
어, 상관없는 건 아니지.
네, 재미날 수 있어요.
거의 개소리가 장난이
한 문제만 같이 풀어볼까? 삼 단 논법 이런 거 재밌는데?
아, 맨날 집합이잖아.
아니요.
예.
완전 재밌는데?
몇 번이요?
아니요.
유형 십이, 십삼.
영어만 알면 된다고. 다른 식만 풀어보죠.
칠십오 번에 얘들아 이런, 이런 게 있어. 칠십오 번에 보면 혹시 모르니까 익숙하지 않으면 칠십오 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 자, 명제 Q, 아니, P이면 Q와, 자, P이면 뭐 Q와 그 다음에 Q이면 뭐래? Not R이. Q면 뭐예요? Not R.
맞아요.
얘가 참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그렇죠? 그러면 뭐예요? 우리가 그 문장을 보고 얘하고 얘가 참이다. 그 문장을 보고 요걸 만들어야 되는 거야.
네.
오케이? 요걸 만들면 봐봐. 이거, 이거 되냐? 이거 참인 거지.
참이에요.
왜 참이야 거짓이야? 아, 왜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에요.
참.
왜?
거짓.
왜, 왜 참이야?
나의.
벤 다이어그램 같은 소리 하네.
부정이죠.
수학이야.
대우.
대우죠, 대우.
아, 대우.
봐봐. 이런 관계가 있으면 얘들아, P이면 not R.
맞네.
이거 맞아 틀려? P이면 not R도 성립하는 거잖아, 그치?
맞아, 맞아요.
근데 봐봐. 얘가 참이야.
네.
얘가 참이면 이놈의 뭐도?
대우도.
대우도 참이다. 할 수 있겠지?
네.
그러니까 별건 아니에요. 오늘 한 것들이 앞에 것만 잘 정리했으면 포함관계로 해서 별건 아니니까 잘 해보고 개별 질문하고, 일단은 유형 십삼까지 있으니까요. 한 유형당 두 문제 정도씩을 먼저 풀어보자. 풀어보고 안 되는 거 질문하고 마무리하자.
아, 앞쪽에 질문은요?
질문 가져와. 어, 그리고 일단 이거 오십 분까지 하고 십 분 쉬고 아홉 시부터 아까 말했던 그 시험 볼게요. 한번.
아,
몇 문제예요?
도움 되고 너희들한테 도움 되고 어차피 복습하는 건 도움 되고.
근데 몇 문제예요?
한 열, 열 문제 조금 좀 하자.
아, A 그런 문제가
적당히 수업 시간에 마무리할 수 있게 하자. 어, 맞아. 그 또는 있잖아. P 또는 Q. P 또는 not Q.
아,
우리가 저번 시간에 또는은 뭐라고 그랬지 얘들아? 또는? 또는은 뭐해?
합집.
합집합. 합집합. 그래서 P 또는 not Q 이러면 P 합집합 Q의 여집합. 수직선에 표시하면 돼. 공통범위 찾으면.
근데 여기 영이면 또는
그럼 이제 그거 얘의 또 부정이잖아. 이놈의 또 부정인 거야. 뭐예요? P의 여집합, Q집합, Q. 그거의 또 부정인 거라고 했어.